화장실 저거 한 개인 거 실화임?
내 말이 저 줄 서야 아니야?
아니 실화냐. 지금 화장실 찾다가 지리게 생겼음 지금. 커피, 커피 마셔자.
맛있죠? 그래, 마셔자.
켜줘요.
이렇게.
어, 두 개 왜 다르게 생겼어? 아, 이거 재활용하는 그런 거구나.
색깔이, 응, 색깔이 이게 헐어서 그래.
개헐었어. 짠.
귀여워.
내 가방.
응, 귀여워.
귀엽죠? 피크민 사냥꾼의 가방. <laughs> 이게 권력이라는 걸까?
와우. 이게 그런 거임? 전리품처럼 적장에 목을 들고 온.
어, 어 점점 올리는 것 같은데 속도? 빠르네.
어, 점점 빨라지는데요?
헉, 헐, 점점 빨라진다.
좀 무서워질라 그래.
이거, 이거 나중에 무중력 상태 돼가지고 막 떠, 떠다니는 거 아님?
괜찮은 거 맞아요? 지금 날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레알 우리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캄 벨트 없던데. 이것이 대륙의 기상이구나.
그러니까 그냥
담배 줬대.
여기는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어. 그냥 다 그렇게 사는 거야.
<laughs> 중국 유학생의 한마디. 중국인의 삶에 의문을 갖지 말라.
어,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게 없어.
모두가 그러다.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스루스스스
빼오 빠비바바오 뚜루루뚜
스르르르르 불협화음. 일본이랑 비교하면 나 안 쳐.
비데도 있고요.
오, 맞네. 헐, 안 써. 그리고 뒤에 알 수 없는 공간이 있다.
한 명 지면 저기서 벌칙으로 잠들기 이런 건가?
설마 이게 학교인가? 너무 앞에 있긴 하다, 야.
어.
어디? 저기. 양고기 걸어놓은 거 찍고 싶은데 차 갑자기. 아, 이거 초록불이라고. 여긴 또 완전 중국 같네. 여기 길거리 다 음식점이네. 우와. 하나 육 원, 육 원이고 두 개 십 원이면 두 개 먹어야지.
응. 이거 로빙이라고 합니다.
로빙?
어. 그러니까 내가 먹어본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사실 이게.
아, 그래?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향신료만 안심하고 맛있는데?
차 맛도 많이 나고.
또 먹고 싶다. <laughs>
Hello. 어. 빨리냐.
모든 걸 hello로 통, 통 치는 거야?
응.
아! 우와! 알겠다. 어, 프류! 헐, 여기다. 어떡함. 너무 귀엽다.
얘네는 발매 예정이고 얘는 뭐라고 되는지 모르겠다.
블루로?
이거 오월, 오월 십오일 날 나오는 거.
장난해. 지, 지금 안, 없잖아, 그럼. 구경만 하라고? 갖고 싶으면 어떡해? 구경 말고. 기다려.
슬퍼하기. 이게 백이십팔 원, 팔 위안이고 얘가 팔십팔 위안이야.
응. 맞아. 맞아. 차이 얼마 안 난다? 와.
어이, 멋있다.
따발. 야, 밑에서 보면 더 멋있음.
와.
고조 저 자세 자체가 너무 좋아. 저 손가락?
어.
<laughs> 참. 냈던 거잖아.
냈던 거 아니야?
그니까. 몰라, 읽을 줄을 모르니까.
아, 예정 안 적혀 있, 있어서 그 그냥 나왔던 거 같은데.
음, 자랑하는 거임? 저 왕 라스트 원 누이 너무 귀엽다.
어, 저건 너무 귀여운데. 개 많이 나왔. 어떻게 해서 뽑을 수가 있는 거지?
가면라이더. 네, 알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도 이거 딱 해놨다. 미해결 사건부.
그러네.
토에이샤.
이거 걸, 걸스밴드.
아, 걸, 걸뱅크, 걸뱅크. 모모카상. 와, 여기 진짜 뭐 많다. 야, 씨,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저, 선우의 귀엽지.
저거 진짜 귀엽다.
자연스럽. 나는 이거 귀여운데.
어, 이거 귀여운데?
근데 랜덤일 거 아니야.
음.
몇 종이고? 팔 종? 아, 안 되겠다.
나 이거 살짝 쭝티난다.
좀 티나. <laughs> 안 돼.
좀 이쁘게 쭝티나면은 괜찮은데.
그런 게 있어?
근데 흠.
좀 티나.
어.
일러가 좀 티나서 안 되겠다. 헐, 귀여워. 아기 선생님이다.
귀여워.
아, 선생님 이렇게 막, 어, 다리 벌리고 앉아있어도 됨? 이 선생님 안 되겠네.
같은데.
라면 먹으러 가자. 너무 귀여운데? 나뭇잎 휴지랑 컵도
응. 이렇게 세트인 것 같은데.
하나 뭐 포스터 같은 거 주는.
일락 돈코츠 라멘.
응.
이거는 그 차슈 라멘 같은데?
이 입 맺는 이게 진짜.
아니, 난 당연히 이런 컨셉이라서 일본에서 당연히 그랬듯이 예약된 줄 알고 헷갈렸는데.
아, 군이 나도 너무 그 우리 콜라보 카페 익숙해져서 당연히 예약제 일지.
응.
라면을 시켰더니 키링 줬어.
너무 귀엽잖아.
야, 오길 잘했다.
그니까
나는 기본 라면.
나 무슨 호화 세트 이거 이게 토핑 다 들어간 건가 봐. 그래서 한번 시켜봤어.
호화 세트. 오, 진짜 뭐 많네. 꽁으로 받으니까 지금 기분 좋다. 나 진짜 처음에 니만 줘서 좀 섭섭했음. 와, 혼자만 저 키링 포함된 세트 시켰는갑네 했는데.
근데 적혀 적혀 안 적혀 있었거든.
시키면 그냥 다 주는 거였음. 개꿀. 아니, 이 다찌속이 진짠데.
나 여기서 할 거야.
어, 너무하다. 섭섭하다. 좀 가르쳐주지. <laughs> 다 아는 일러구먼?
얘는 다 아는 거야. 그 특히 이 우산 일러.
내 컷인데 코로토야.
어, 이거 코로토네?
헉!
야, 대박.
이것도 예쁘다.
아, 나 이거 사야겠다.
왜 니만 계속 사냐.
야, 이거 너무 이쁘다.
헉! 미쿠 여신.
미쿠 여신.
여신 미쿠.
여신 미쿠.
아, 이게 앙샵이야. 아, 앙스토어. 앙스타가 아니고 앙스토어.
앙스토.
그렇다면 패스. 디엘 사이트, 이거 내가 아는 디엘 사이트 그거임?
아? 어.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소녀들이 많은 걸 보니 여긴 것 같기도 해.
응. 이거 에 귀여워.
뭐야, 이 애기 같은 귀여운 이 캔 배지 뭐야?
이거 귀엽다. 야, 근데 이거 배지 진짜 이쁘다.
큰 배지, 어.
아, 이, 이거 배지.
응. 아, 랜덤이다.
음.
큰 건 랜덤이네.
근데 이쁜 건 다 랜덤. 걔 일본, 일본에서 사는 거보다 훨씬 싸.
헐. 어, 그렇긴 하네.
아니, 이거 진짜 귀여운데?
아니야, 귀엽다.
오십구? 야, 이거에 오십구 위안이면 되게 싸, 싸게 느껴지는데 나만 그렇게 느끼니 지금.
<laughs> 오십팔 위안? 어, 살만한데?
야, 너무 귀여운데?
아, 이거 개 바보 같고 진짜 귀여워. 나이쿠보 살래. 이거 가져야겠어. 사이코 헬멧.
이거 십팔 위안.
십팔이면 얼마지? 삼천육백 원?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하나 사야겠다, 이것도.
<laughs> 그니까.
반팔도 근데 예시 보고 싶은데.
아, 야채 진짜 귀여워.
야치 귀엽네.
응. 이거 봐라. 음, 너무 귀엽잖아.
이거 봐라, 응? <laughs> 보고 있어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짱나.
아, 개웃겨. 갖고 싶네. 묘하게. 아, 이 포토 스팟 마음에 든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 원래 이런 얼굴 넣는 포토 스팟 중에 최고인 것 같음.
그러니까.
아, 좀 귀엽다.
응, 좀 귀여운데?
난 사실 저 맨소래보다 이게 더 좋거든?
응, 나도 이게 더 좋아.
맨소래는 너무 대놓고 그래서 학생 여며 싶은데 요거는 일단 잘 보면 옷이 또 꼬질해요.
음.
왜? 둘 다 꼬질한 이유가 뭐겠어? 그거지.
음.
사나이들의 우정.
사나이들의 싸움.
너무 너무 정면을 응시해서 그런가?
아, 이런 데를 좀 더 동글동글하게 만들었으면.
응? 근데 얘네 쿠지는 뭐 오마카세 쿠지야?
이거 근데 뭐 애니메이트 이런 데서 비슷한 거 있지 않았었나, 이거?
일단 이 일러 안 봐도 알겠는 일러.
응. 그 별로 구미가 안 땡기네.
이게 뭐지? 쿠지인 것 같긴 하지.
한 번, 세 번, 다섯 번.
할인해주나? 십팔 곱하기 오는?
그리고
아닌데 할인 안 해주는데?
어, 똑같은데?
뭐야 씨.
지금 스물한 개 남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라스트는 뭔데?
라스트가 뭔지 모르겠네. 라스트 없으면 근데 솔직히 어, 의미가 없어.
할 그거 이유 없잖아. 털 이유가 없잖아.
아, 진짜 못생겼어. 이거, 이거 말도 안 됨, 이거. 이거 말도 안 됨, 이거.
<laughs> 아, 악담 레전드라서 할 말이 없네.
와, 비율 개똥구려. 말도 안 됨, 이거. 아, 이 배지가 너무 못생겼어.
음, 음.
근데 여기 일러는 잘생겼어.
한 개 왠지 이걸로 이타백 만들면 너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색지는 진짜 관심 없는데 이거 예뻐.
어, 조금. 솔직히 그거 이쁘다.
아, 히지카타도 예쁜데?
말도 안 돼.
이것도 예쁘다. 약간 야쿠자 느낌.
어, 이거, 이거 좀 날티나서 좋은데?
약간 어 야쿠자 느낌 나. 이것도 예쁘다.
응. 아, 이것도 이쁜데? 이것도 괜찮은데?
아, 아니다. 가까이 보니까 좀 얼굴이 좀.
어, 진짜, 진짜 귀여운.
이게 단가요? 나는 이런 티켓 같은 거 있으면 사고 싶었는데 은호는 없네.
응. 어, 살짝 좀 더 얇고 그 안경 닦기 재질인 거. 날라다니는 느꼈는데.
이거 뭐야요?
뭐야 그거?
이것 뭐예요?
에?
수건? 뭐지? 내가 장패드 중푸샵에 산 게 있어가지고 사고 싶다고만 생각했어.
응. 응.
조조 이거 렌티큘러 배지야.
오, 우와. 근데 십, 십오 위안밖에 안 한다고?
렌티큘러 배지야. 헐, 부럽다.
대박이다. 어, 부럽다.
아, 이거 갖고 싶다.
어, 이거, 이거 좋은데?
저거 레이겐저 전단지.
어, 전단지.
헐, 저거 살까?
진짜 저 <laughs> 짱남.
짝. 짝. <laughs> 냅다 하이파이브 갈리기. 짝.
너무.
유플래시.
근데 다 아는 굿즈야.
다 아는 일러긴 함.
왜 안 샀는지 알 것 같은.
알 것 같음.
<laughs>
<laughs> 우리 이 일러로 그때 신세계에서 샀어가지고.
응. 응, 응, 응. 맞아.
여기도 들어가야지. 근데 또 얘네 둘밖에 없는데? 오, 럭키백. 안 사요. 이.
정면을 봐.
으아!
귀여워.
애기 귀여워. 성인 토비오.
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진정하세요. 중푸샵 물건들이네.
어, 중푸샵 물건들인 것 같아.
왜냐면 익숙해.
응.
나뉘어져 있긴 한데 그래도 그 선뜻 사기엔 비쌌어.
응. 그래도 너무 많아. 응. 와, 완전 좀 티.
아, 좀 띠나.
응.
헐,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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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근데 랜덤이라는 게 날 너무 힘들게 해.
귀여운데?
아니.
주물?
아니, 그 추행 말고.
<laughs> 이것 좀 괜찮은 것 같기도.
응.
아는 쓰결 일러지만 유사 코르토입니다.
응. 유사코도 근데 이쁨.
근데 어, 얘는 뒤엔 또 왜 십구? 약간 선착인가?
아, 그런가?
이십오, 십구 똑같아 보여.
아, 선착으로.
근데 쿠로랑 카게야마밖에 없다. 켄마가 없다.
응. 근데 이거 고민인데 구 점 구 위안이잖아.
윙. 구 점 구면 거저기남.
응, 살래. 왜 물어봐?
리얼. <laughs> 왜 물어봄? <gasps> 귀엽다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이십구 구 위안이야?
을맹겨. 엥? 진짜?
이게?
왜? 진짜 거짓말 왜 이렇게 싸? 이거랑 비교하면 난 오른쪽이 나은 것 같아.
참. 응. 그치?
왜냐면 얘 머리색이 너무, 난 처음에 멀리서 보고 야마자키인 줄 알았어.
어, 좀 회색 같아. 카게야마 안 같음. 아.
야마자키?
그 은혼에 있는
야마구치. <laughs> 미안하다. 안경이 없잖아.
형아같이 생겼는데 뭔가?
안경이 없잖아. 헐, 패케트에 세라 없어, 씨.
헐, 짱 귀여워. 이것 뭐예요?
일러가 전체적으로 참 맛이, 멋이 있네요.
어휴. <laughs> 맛이, 아, 아니.
아, 맛, 아니, 멋 있네요.
너무 귀엽다, 이거.
아, 사쿠라 미쿠 아끼에요, 나.
이거, 아니, 이거 사쿠라. 이제 다른 사쿠라.
<laughs> 귀엽다.
귀엽다.
<laughs> 아, 귀엽다. 머리 위에 소주야?
귀여운데? 어, 이게 술 좋아하잖아.
이게 원래 진짜 메이콘, 우리가 아는 메이콘인데 푸세카에서 세탁당해가지고 원래 그런 옹리가 아닌데.
어. 어. 맞아. 원래 좀 더 성인스러워.
아, 이거 갖고 싶다.
이거 갖고 싶다. 이건 오십오 위안.
오십오 위안?
근데 생각보다 좀 묵직함.
아, 귀여워. 그래? 누구 펠라고. 충전을 해라, 신지.
아, 이게 그 왕 이파백 아닙니까?
<laughs>
와, 네 개 세트인데 나 이거 토이 하나만을 위해 사고 싶은 지금. 너무 이쁜데 지금?
완전 근데 청량하게 예쁘다.
어, 이뻐.
여름이었다. 고전의 태초의 미쿠 모습이다.
어, 어. <laughs> 우리가 기억하는 미쿠의 모습.
우리가 아는 미쿠의 모습. 이거 내 눈 찌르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냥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야.
귀여워.
귀여워 죽겠다 진짜. 아.
그럼 죽어. <laughs> Man cool. Wow.
No.
아, 이거는 맨들끼리 쿨하다는 것 같은데. <laughs> 슬쩍 봤는데 예예예.
아, 사내연애?
예.
왜 이렇게 좋아?
겐샵은 진짜 서면이랑 똑같아. 애니메이트야 뭐 애니메이트겠지.
나라랑 나라마다 다 똑같은 가격이.
애니메이트는 정가니까 한국이랑 비슷해. 딱히 애니메이트는 딱히 메리트가 없네요.
별로 애니메이트 메리트 일본밖에 없어.
응. 아, 이쪽 약간 점프샵 물건 좀 갖고 왔네. 이것도 그 점프샵 아크릴이잖아.
이거는 뽑아서 파는 거야?
왜 그래?
<laughs> 왜 그러냐고?
<laughs> 왜? 뽑을 거 없지 않을란가?
어, 우리 도쿄에서
도쿄에서 진짜 개 애지게 뽑아가지고. 어, 귀엽다.
아직 못 뽑았어. 하나 뽑을래.
이거 나도 갖고 싶다. 아, 근데 저 아저씨 나오면 어떡해.
저 아저씨 나오면 어떡해?
아, 이것도 근데 알리페이로 계산한 거 신기하다. 노란 거 저 강화, 강화 아니야?
노란색이니까 얘겠다.
<laughs> 나무에 베이글이 걸려있다.
<laughs> 정신 차려. 뭐지 이거?
다 와서 저런 게 보이는 걸까? 뭐야 이거? 너무 다시
제이 그림체 같아. 이거 원투 내가 귀엽다.
<laughs> 산리오 콜라보 진짜 귀엽다는데.
근데 산리오 콜라보는 다 귀엽게 나오더라.
응, 이렇게 안에 콜라보 카페 이렇게 겁나 크겠다. 음, 아는 거.
근데 다 있는 거구먼.
응. 응, 개인 샵인 듯? 왼쪽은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보고 요로지야? 이랬는데 그거랑 상관없는 거긴 해요.
<laughs> 맞잖아, 요로즈야잖아 이거. 여기 약간 이 차 만들어서 파는 느낌 다 그런 필 아니야?
이 차, 어, 이 차 아니야?
이것도 누가 봐도 이 차.
이것도 이 차 같아. 귀엽네.
귀엽네. 음.
램이랑 막 이렇게 있네. 한번 봐볼까?
그가를 들어가 볼까?
그거를 들어가볼까?
마법, 마법 소녀가 되어보자. 깨끗이.
세라가 없잖아.
이거 예쁘다. 씨디, 씨디 디자인.
어, 씨디 이쁘다. 아니 근데 하나라서 뭔가 어 사고 싶어지기.
오히려 사고 싶기도 함.
야, 이거는 팔몬, 소라랑 팔몬 너무, 아니 이, 이거 삐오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여워. 응. 팔모는 이쪽. <laughs>
그래, 미, 미나랑 팔몬이었어.
이것도 귀엽다. 여기 뒤에 피규어.
아, 이거 귀엽다. 바보 같다.
어, 위에 키링 귀여운데?
아, 이거 진짜 어, 이거 진짜 귀엽다.
저거 스피랑 캐러 있는 거 귀엽다. <laughs> 생상에도 뭐 있댔는데 기억 안 나.
뭐 있다 그랬는데 몇 층이었는지 기억 안 나.
아, 여기 딱 기운이 느껴지.
많다. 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는 어, 이거 어, 인터뷰 그래서 어, 이거 당신은 첨단 알아요?
응. 응, 응. 음. 아, 몰라요.
어, 진짜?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응. 응.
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 떡인가?
그, 보기에는 똑같은데 고기 들었다 해서 만두 같은 건가 싶, 님 들어본 적 있어? 뭐 아까 뭐랬지?
아니?
친떡? 창, 친억? 쏨?
송땅이 뭐지?
썽땅? 야, 아니 근데 이런 초거대 누가 봐도 백화점인데 십떡 그 시기가 있다고? 아, 근데 그 진짜 고민인데? 진짜 이 차 웃겨서 사고 싶지 않음?
어, 존나 웃김.
이게 진짜 개똘추 같아서 사고 싶다, 야.
<laughs> 내 말이. 이거 사자.
야, 포카 사자. 이거 사자.
이거 사자.
이거 존나 존나 웃기다.
존나 웃긴데.
이거 팔 점 오면 사야 돼. 얘네밖에 없나? 다른 애들 없나?
근데?
아, 근데 고조는 턱을 가려서 그렇게 안 웃긴데.
근데 카구라는 귀여움 오히려.
카구라 이거 사야겠다.
어, 이거 귀여운데?
아, 근데 긴상은 포카 없어?
긴상 다, 다 나갔나 봐.
다 나갔나봐. 이유 있음.
진짜, 진짜 하나도 안 똑똑해 보임.
눈썹 사이에 앞머리가 있는 흑발남.
음. 하하.
취향이 정말 확고하시에요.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중국 비공굿즈 매콤하다 매콤해. 까보나요?
네.
에휴 됐다 그냥.
아.
망고 치즈퐁, 포도 치즈퐁.
응. 응.
엄마, 나 상하이에서 릴리안 베이커리 먹었어.
<laughs> 아, 난 절대 안 먹지.
일단 두리안은 때려 죽여도 안 먹을 거야. 아니 이렇게 불 켜진 예쁜 강에서 드론 비켜.
저 경치 찍는다고 그러는 거야. 근데 저 멀리서 보면 저 얼굴, 저 얼굴이 멀리서 많이 본 얼굴이더라, 뭔가.
남의 남편. 나 많이 본 얼굴이라서 음 했는데 진짜 많이 본 얼굴임.
응.
근데 케이케이브이도 멀리서 보기론 조금 쭝티.
저, 저 캐릭터랑 지금 뭐 콜라보 있어.
아 귀엽다 이거.
귀엽다, 근데.
배지 귀엽네.
어. 이것도 귀엽긴 함.
응.
근데 나 다른 애들까지 다 사야 된다는 게 조금 문제.
응 그렇게까지는.
응. 나 조금씩 조금씩 다 갖다 놓은 건가 봐.
그런 것 같아. 주력은 아니고 다 랜덤 위주에 조금씩 조금씩 놔뒀네.
응. 응. 개인 하나 파는 거.
아, 아 여기는 딱 그거만 파는 거야? 아, 네 알겠습니다. 보조다.
근데 주에 굿즈 살 대로 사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 안 삽니다.
가차다, 가차.
가차? 뭐 있을란가? 와, 근데 다 자. <laughs> 귀엽다.
너무 귀여워, 미치겠다.
이것도 미치겠네, 참.
미치, 미치겠네.
네, 알겠습니다. 배 안 고프다 생각했거든. 여기 앉으니까 배고프다.
그러니까 많이 걸어다녀서 배고프다니까. 어, 근데 밥 알이 우리나라 밥이랑 좀 다르게 생겼어.
응. 아, 좀 길쭉살이네. 이거 완전 밥 도둑놈의 새끼인데, 이거 개 맛있는데?
밥 죽여.
이거 밥 살인마인데?
이제부터 서로 죽여라.
<laughs> 진짜 이게 동방명주라고?
어, 어,
이 뾰족한 이거? 어, 실화가. 이게 동방명주라고?
어.
헐, 구라같다.
이거 진짜 계란 맛 나.
사료 냄새나.
이거 하, 사람 먹는 거 맞지?
어쨌든 인간이 먹어도 돼?
아, 식품인데.
<laughs> 식품인데? 이날이 그렇겠죠. 애견식품도 식품인데? 왜 웃는데?
꼭 노른자 같이 먹어봐라, 진짜.
아, 꼭 노른자랑 같이 먹으라고? 아, 미친 새끼네 이거. 개최악 진짜.
금붕어 밥 냄새나.
와, 이거 진짜 금붕어밥 <laughs> 지금 반하스 개밥 금붕어밥 닭 닭사료 소녀들이.
처음에 내가 개밥 냄새 안 했잖아. 어, 소녀들이 줘가지고 저녁에는 먹어도 뭐 쓰러져도 뭐 괜찮겠지. 길거리 가도 쓰러지는 건 아니고.
아, 안 괜찮아. 갑자기 무서워졌어.
次回。
<laughs> 급하다 급해. 아, 근데 뒷머리가 좀 튀나. 열받아. 야, 뒤통수만 봐도 김치 나. 오!